사랑해, 오빠가 못할 사랑해, 오빠가 못할 미안해, 미안해, 정말 괜찮아, 정말 괜찮아. 내 아이스크림을 먹고 싶.
마하!
Ah, soit. Oh, elle est partie. Ah, là là.
엄마 나 찍어줘.
Coupe là, je fais quoi, moi?
엄마 나 찍어줘.
Les ronces, quand tu
응.
나 찍어줘.
pas les ronces, je te le fais plaisir.
Il n'y a pas de ronces par ici, là.
Ouais,
엄마 조심해, 엄마 여기 밑에 바로 터널 있어.
Voilà. Attention. Oui, mais c'est très lourd, ça.
이안 나와. 이안! 이안 아벨! 올라와.
엄마 나 찍어줄 수 있어?
어.
그럼 마누가 찍는 게 아니야. 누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사랑해, 오빠가 못할 사랑해, 오빠가 못할 사랑해. 이 노래 너무 웃기지 않아? 다른 노래를 들어야지. 너무 순간. 봐봐, 다시 들어볼까? 응? 본 순간 나는 빠져버렸어. 오랫동안 자꾸 자꾸 자꾸
근데 저쪽 가서 하면 안 돼? 그 마뉴 저 소리 때문에 좀 시끄러워서 노래가 안 들려. 더. 좋아. 시작.
그냥 오빠가 아니, 그럼 오빠가 처음 본 순간.
해. 원하는 거.
하나, 둘, 셋.
왜? 왜? 왜 그래? 맞았어?
누나가 나 때렸어. 얘는 막 그런 표정 그만해.
레이라 이리 와.
리얼 진짜 나쁘다. 나 이렇게 했어.
미안.
나쁜.
레이라 이리 와. 레이라! 레이라! 레이라!
레이라 미안해.
레이라! 루나 뭐 했어?
아니 내가 원래는 레이라가 그 오빠가 하면서 노래 부르고 있었어. 근데 난 그 노래 말고 처음 본 순간 노래 부르고 싶은데 레이라가 아니고 레이라
와, 좀 루나가 솔로 혼자 노래해봐.
그래, 혼자 해봐. 저기 서봐, 가운데. 아휴.
이게? 지금 이한이 오빠가 이렇게 웃어?
나는 빠져버렸어.
지금 이럴 때가 아니지.
오랫동안 잡고 잡다 깊이 나를 해가 뜰 때까지 너와 함께 날 거야.
지금 화났어. 그래서 그만해. 레이만 말 안 되면 진짜 화난다.
처음 본 순간 나는 빠져버렸어.
깡패처럼 완전히 울고 있는데 그렇게 울지 마.
오랫동안 잡고 잡고 잡던 기니피 너를 해가 뜰 때까지 루나 노래 너무 잘한다.
그렇게 싫어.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 너와 함께 날 거야. 처음 언니 다 했어.
루나 크면 로제 이모 누나 되는, 로제 누나 되는 거 아니야? 로제 언니?
그럴지도. 이것 좀 들어주고 있을래?
와, 누나 노래 너무 잘한다.
응?
처음 본 순간 이런 노래?
루나 아파트 아파트 해봐.
오메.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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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아파트 근데
다들 그만.
We like stitch the concert.
그만 그만 그만! 누나 그만해. 자, 지금 너 이한이 오빠가 지금 다 했습니다.
엄마
레이마 지금 누나가 레이마 폴 때렸는데 어떨까?
아파트 아파트.
안 재밌어?
안 재밌어.
재밌네.
누나가 아브리빠 때리면 아브리빠가 울어서 엄마한테 말하면 이한이 오빠가 웃어?
안 웃어. 무슨 말이지?
내가 아까 자전거 타고 지나갔는데 누나 미안해. 누나 미안해. 누나 미안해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내가 먼저 가버려서 미안해 안 했어.
누나.
싸우지 마.
그만, 레이마가 말할 거야.
싸우지 마. 나 아빠 두부 찬다.
야!
야!
그만해!
누구한테 야야?
자, 레이마가 처음부터 말할게. 그만, 그만. 그만, 엄마가 얘기해 줄 거야. 엄마가 얘기해 줄 거야. 내일 엄마가 얘기해 줄 거야.
오빠가 나가.
지금
오빠가 나가.
말해봐요, 레이나 엄마.
이한이 오빠가
오빠가 나가. 오빠가 나가. 오빠가 나가. 오빠가 나가. 오빠가 나가.
오빠 조용해요.
오빠가 나가.
이빨 빠진 오빠 좀 조용하세요.
내 입 닫아? 입 닫아야 돼?
네.
입 닫아.
오빠가
나 혼자부터 입 닫아.
지금부터.
그만, 그만 싸울 때가 아니에요.
말해봐요.
자, 지금 이한이 오빠가 레이마가 때렸는데 메롱하지 마요.
메롱했어요? 아.
그래서 누나가 레이마 볼 때렸어. 레이마 누나 때렸는데
그럼 똑같은 거잖아요.
응. 누나가 레이마 먼저 때렸어.
네.
그래서 볼에 빨간 게 있어.
아야, 아야. 했어요?
가까이서 말할 수 있을까요? 앉으세요. 여기 앉으세요.
그러니까 가방은 오지 마세요.
말해보세요. 여기 앉아보세요, 둘이. 누가 잘못한 건지 누가 잘한 건지 한번 따져봅시다.
자, 아니요.
내가 실수야, 이렇게 망치랑 쿵쿵 해야겠어.
제가 서서 그냥 아니
아, 앉아야 돼요. 안 들려요, 그러면.
그냥 서서 말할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저도요. 지금 앉아, 앉아, 앉아. 왜?
때리지 말고, 때리지 말고. 때리면 안 돼요.
지금 누나가 아까 누나가
다 앉아봐요. 넷이 앉아봐요. 아, 진짜.
지금 누나가 내 볼에 때렸는데 어떨까요?
여기
안 재밌어요.
안 재밌어요. 아,
그런 하지 마세요, 어버씨. 잘못하는 거 아니에요.
얼른 얘기해봐요.
지금 하지마. 이한이 오빠 누나가 레이마 볼에 때렸어.
네.
그래서
또 어디 가세요? 아,
공 던지지 말라고 하는 거 아니야?
말씀하세요.
다 오지 말라고.
아, 차 오지 말라고.
아,
언제 말씀하실 거예요, 이제?
자,
그런데
들어보세요, 아저씨.
너무 많아.
자, 지금
좀 말씀하실 때 크게 말씀해 주시면. 네, 네. 그 정도 아니.
이한이 오빠가
네.
보여주지 마.
지금 미안. 지금 이한이 오빠가
엄마, 엄마,
아니지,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조다, 티타.
엄마.
레마가 말해도 될까?
엄마, 근데 내가는 말 계속하고 이 말
레마 아직 말.
우리가 말할 때 계속 말 끊고 그 다음에 우리가 말하고 싶을 때 말 끊어.
그러니까, 예, 알겠어요. 얼른 말해보세요. 그러니까 하고자 하시는 말씀이 뭔지
말 못하게 해.
지금 루나가
입에서 꺼내세요. 예.
레마 보라 이렇게 딱 때렸는데 어떨까?
예. 아프겠죠. 기분도 나쁘고.
그래서 김이한이 오빠가
허리 펴세요.
멋있다. 김이한이 오빠가 아브리가
멋있대요.
아버지 보고 뭐.
멋있다고 했는데 아브리 그
누구요? 아, 예.
루나, 이한이 오빠 멋있지? 그래.
이한이 오빠가 저한테 아니 처음부터 말할게요.
엄마, 여기 주머니도 있어.
아, 또 처음이야.
루나가 제 볼을 때렸는데 이한이 오빠가 메롱했고
아, 그냥 집.
네.
웃었어요.
네.
그러니까 기분이 나빠져요.
네.
그래서
네.
제가 루나를 또 때렸어요. 왜냐면 루나는 저한테
네.
네.
<laughs>
네.
볼을 때렸거든요.
네.
그래서 루나가 너무
아, 그러니까.
아.
아파요.
아니, 그러니까 루나가 레이라 씨를 때렸잖아요. 근데 레이라 씨가 루나를 때렸잖아요.
근데 레이라가 다시 때렸잖아요.
그러면 똑같잖아요. 쌤쌤이잖아요. 그러면 그건 똑같,
그러니까. 앞으로 한국어로는 쌤쌤이라고 해?
그냥 말해준 거예요.
예.
프랑스어는 quitte.
예?
Vous êtes quitte.
예?
Vous êtes quitte.
Vous êtes quitte잖아요.
엄마, 내가 무슨 말 해도 돼?
예.
그런데 나는 마주연한테 밀고 수영장 아니요. 그 마주연도 오빠 믿었어.
그건 그니까요.
그러면 똑같지.
Vous êtes quitte잖아요. 이게 지금 논쟁거리가 아니에요. 지금 same same이거든요. Vous êtes quitte거든요.
쌤쌤이야.
지금 우리가 여기 앉아가지고 이야기할 것이 아니거든요.
나도 쌤쌤이었어.
지금 뭐가 억울하세요? 레이라 씨. 레이라 씨가 맞았고, 레이라 씨가 맞은 다음에 루나 씨를 때렸잖아요. 그럼 서로 피차 일반이다 이거예요. 끝 아닌가요? C'est fini 아닌가요?
레이라 지금 어떤 말 할지 모르겠어.
짜증내요.
잠깐만요. 지금 연기하시는 거예요?
와, 그 한 친구 소녀합창단이 봐봐. 우리 둘 하고 있었는데 그 한 친구가 장난으로 아니
아, 잠깐만, 지금 연기, 아, 잠깐만요. 저거 연기하는 거죠?
그래서 한 친구가 소매치기 했어.
연기
솔직히. 그래서 새치기. 그리고 그 친구 지금 우는 거야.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 잠깐만 엄마.
지금 잠깐 울려. 아, 이따가 잠깐만요.
갑자기 우는 거야.
잠깐만요. 레이라!
잠깐만 조용히 엄마.
에?
갑자기 우는 거야.
뭐, 무슨 소리야?
아빠.
레이라 씨! 지금 너무 황당한데요? 처음 본 순간 나는 빠져버렸어. 안 울잖아. 오랫동안 자꾸 야, 위험하게 하지 마. 이안! 이안! 이안!
빨리 그만해요. 레이라 오빠들 때문에 레이라 울잖아요.
이안, 이안, 그만해. 이안, 그만해. 이안, 절대 그렇게 하지 마.
짜증내요.
이안, 옆에 쫓아가지 마. 이안! 이안, 그렇게 하다 다쳐. 그만해. 그만해.
빨리 사줘.
괜찮아요.
아베 가서 안아줘. 레이라, 이리 와. 어디?
진짜? 진짜 어이없어. 이게 아니야, 우리야.
오리야.
레이라, 여기 오리 왔어, 오리. 오리.
오리였어.
오리.
됐어. 오리다. 아, 우리 빨리 잡아먹자.
근데 날씨는 있겠지?
잡아먹어. 왜냐면 다 듣는데 말 몰라주고 내가 얘기하고 있는데 왜 그렇게 웃고
왜냐면 프리스결이 오면 날씨 있는지 봐볼까? 아왜 손을 쉬고
사랑해.
내 마음도 몰라주고.
안아줄게. 이리 와.
나도 한번 그냥 아버지가 됐어.
사랑해. 레이라, 얼른 오리 보러 가자.
그리고 엄마도 됐어. 이야기 봐도 됐어.
너희 다 이리 와. 너희들 다 이리 와.
아니 오리가 나는지 아는.
다 이제 자러 갈 거야. 이리 와.
자, 자전거 주차하고 레이라 안아주세요. 이안, 아까 너 레이라한테 나빴어. 쫓아가, 안아주세요. 이안, 이안, 안아주세요, 레이라. 빨리. 얼른. 이안, 얼른. 기다리고 있잖아. 얼른, 얼른, 얼른. 해달라는 거야. 저거 해달라는 거야. 해, 이안. 이안, 얼른 해.
누나 알아봐.
루나, 아벨, 얼른 해줘.
아버지 오빠도 해주고 누나도 해줘.
그렇지.
누나도 레이만 때렸어.
사랑해 해줘.
아니지, 감독이 봐봐 안 해줘야지.
그렇지. 감동이 파워 빨리 안아주세요. 이안도 같이.
그러니까
다 같이, 4명 다 같이 안아주세요.
누나 씨는 아버지도 땡.
루나 씨는
이안 오빠는 안 땡.
아니.
빨리 다 같이 안아줘. 사랑해 하고. 하나, 하나, 둘.
사랑해.
레이라 말 들어줘. 하나, 둘. 레이라, 레이라 받아줘, 얼른.
공주님.
지금이야.
지금이야. 하나, 둘.
그것을 받아주세요.
하나, 둘, 셋.
공주님, 공주님, 이리 오세요.
자, 스시 샌드위치.
공주님, 공주님, 아니, 잠깐만, 잠깐만.
사랑해.
내가 숨 못 쉬겠어, 숨 못 쉬겠어.
그 정도 아닌데, 레이라.
그 정도 나는
레이라, 기회 많이 없어.
아버지 오빠, 아버지 오빠, 아빠.
아. 아벨, 아벨, 좀 받아줘라.
누나
피곤한 타입이지만.
이한 오빠 이렇게 해봐. 아니, 그렇게 아니고.
레이라, 자러 가야 되니까 빨리 하자. 자, 하나! 감동이 파워, 하나, 사남의 파워, 하나, 둘, 셋! 안아줘. 레이라 사랑해 하고 안아줘.
레이라 사랑해.
미안해. 엄마 아파.
아, 진짜 아프겠다. 누나 미안했어.